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날씨가 더운 데다가 비가 갑자기 쏟아졌다가 멈췄다가 또 해가 나고 하니까 와, 더 힘들어 합니다. 많이 힘들어 하고 있고 순간순간 막 내리기 때문에 비닐 가림막을 못하고 있는 상태여서 위에 물만 자꾸자꾸 털어주고 그러고 있네요. 날씨가 너무하죠. 여기 리틀 미시 금입니다. 엄청 예뻐가지고 제가 며칠 전에도 보여드렸잖아요. 그죠? 이게. 근데 이제 비가 순간 내렸다가 또 해가 쨍쨍 하는데 이쪽에는 전부 다 아이들은 이제 차광 아래에 있어요. 차광 두 겹. 여긴 지나갔기 때문에 한 겹 벗겼고 원래는 이제 두 겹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엄청 덥기 때문에 두 겹으로 지금 견디고 있는데 요거는 차광 안에 못 들어가 있었던 상태거든요. 와, 금방 요렇게 싹 내려앉았어요. 중간 부분이 막 물이 조금 젖어 있는 상태에 해가 너무 강해 놓으니까 여기 화분 속에 온도가 올라갔나 봐요. 와, 그 예쁜 아이가 중간에 이렇게 소복하게 지금 안 좋은 상태를 보여요. 그래서 요거를 좀 손을 봐야 되겠고, 요것도 신데렐라도 여기 보시면 목대 하나가 자꾸 입장을 떨고서 딱 보니까 저 목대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요 아이들을 손을 좀 볼까 합니다. 여기 보시면 까맣죠? 지금 여기가 안 좋네요. 요거는 뽑으려고 하다가 일단 요 목대 있는 쪽만 한번 잘라보고 상태를 봐야겠습니다. 요거 리틀 미시 금이 지금 상태가 많이 안 좋기 때문에 요거 손 좀 볼게요. 제가 카메라를 걸어 놓고 다시 오겠습니다. 예, 그죠? 잠깐이에요. 순간에 요렇게 딱. 그래도 다행인 게 이제 전체적으로 그러진 않하고요. 중간 모습만 딱 이런 것 같아서 여기를 좀 잘라 볼까 해요. 좀 자르고 이렇게 똑똑 끊어지네요. 여기 잘라 가지고 이제 요거 늘어지는 아이들이니까 요 중간을 좀 잘라내고 다 뽑지는 안 하고 일단 여기 중간 부분을 안 좋은 부분만 이렇게 잘라 가지고 여기 다음에 중간이 비잖아요. 그죠? 이렇게 잘라 버리고 순간의 방심입니다. 이게 이제 해가 많이 들었나 봐요. 잠깐 지나가는 자리에 놔뒀었는데 그 사이에 이렇게 딱 되어버렸더라고요. 일단 요 아이들은 자르면 또 잘 뻗어나가는 성향이 있으니까 다 뽑아야 되려나 모르겠네요. 위에만 좀 살짝 탄 것 같아서 이렇게 잘라 가지고 안 좋은 부분만 자르고 요거를 이제 중간을 싹 안으로 눕혀 가지고 요 부분을 메꿀 수 있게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다 뽑아 가지고는 될 일이 아닌 것 같아 가지고. 우리 집 코코가 이렇게. 아이고, 아깝다, 그죠? 예쁜 아이인데, 근데 요런 거는 이제 이렇게 끊어져 있어도 옆에 중간에 탁 꽂아 놓으면 또 뿌리가 내리니까 그런 건 또 살릴 수 있는 아이는 조금 살리고, 많이 상태가 안 좋은 부분만 자를게요. 이렇게 됐네. 아, 원체 이 아이가 약하잖아요. 줄기가 약하고 하니까 잠깐 사이에 이렇게 확 내려 앉는 모습을 보입니다. 다행이죠. 다 내려앉지 않아서. 이렇게 해가지고 좀 안 좋은 거는 잘라냈는데 좀 이렇게 뜯어내고 툭툭 끊어지네요. 이제 안 좋은 부분은 이렇게 뜯어내고 이렇게 많이 힘들어하는 부분만 잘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요 중간이 비었으니까 요렇게 됐잖아요. 그죠? 가쪽은 괜찮고 요렇게 됐으니까 요거를 요렇게 밑으로 늘어지는 아이들을 조금 당겨 가지고 위를 메꿔 가지고 요거를 소복하게 다시 채워줄 수 있게 그렇게 해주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 지금은 예쁘다 예쁘다 하는 아이들이 좀 잘 떠납니다, 요즘에. 그죠? <laughs> 그래서 예쁘다 소리도 무서워서 이제 못할 것 같네요. 날씨가 진짜 해도 해도 너무 해가지고 움직일 수가 없어요. 막 땀이 얼마나 흐르는지. 와, 올여름처럼 이래 덥기는 진짜 제가 처음입니다. 원래 땀을 잘 안 흘리는 체질이었는데도 올해는 막 땀이 멈추지를 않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끊어진 부분을 중간에 이렇게 쏙쏙 끼워 가지고 뿌리 내리면서 자리 잡을 수 있게 도와줄게요. 아, 참나 깜짝 놀랐네. 아침에 나오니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비가 막 자꾸 내렸다가 그쳤다가 하니까, 그러니까 비를 진짜 어쩔 수 없이 맞췄든지 아니면 또 생각하고 빗물을 맞췄다면은 진짜 차광이 아주 중요하다는 거. 지금은 우리가 차광밖에 신경 써줄 게 많이 없어요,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중간중간에 좀 메꾸고, 요거는 또 금방 뿌리를 잘 내리는 아이니까 다행이죠. 이렇게 메꿔 가지고 중간 부분을 살짝 소복하게 풍성하게 되도록 이렇게만 해 놓을게요. 끊어진 아이들은 또 시간 이렇게 되는 대로 제가 영상 마치고라도 이렇게 꽂아 놓을게요.
조금 <laughs> 어설프지만 그래도 조금 메꿔진 느낌. 이렇게 중간 뿌리, 요 줄기 있는 부분에서도 뿌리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땅에 흙에 좀 닿이게 하면 뿌리가 좀 많이 잘 나오니까 이게 닿이게 해가지고 감쪽같이 수술을 좀 했습니다. 이렇게 수술 좀 했고, 이런 모습, 아주 풍성한 모습은 아니지만 그래도 위에 안 좋은 걸 잘라내고 이렇게 딱 모습을 만들어 봤네요. 이거는 또 끊어지는 대로 중간중간에 이렇게 다 꽂아 놓을게요. 이거는 이렇게 하고, 와, 지금 계속 이제 안 좋은 아이들이 막 나오니까 하루하루 아침에 나오면 뭐, 그죠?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게. 지금 요거는 신데렐라는 다른 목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요거 지금 울음이 온 것 같아서 여기를 자를게요. 요거 잘라 가지고 목대 확인해 보면 분명히 여기가 안 좋을 겁니다. 밑에는 괜찮은데 여기 보시면은 위에 쪽에 지금 울음이 왔어요. 막 타고 내려오네요. 여기 까맣죠? 여기를 잘라 보면 이렇게 여기가 지금 안 좋아요. 목대가 까맣게가 잎장을 다 떨구네요. 이렇게 떨구고 있어서 요 목대만 잘라 가지고 다른 데는 괜찮거든요. 타고 안 들어가게 여기 딱 잘라 가지고 빨리 빨리 조치를 하면 되니까 요거는 이렇게 잘라 가지고 요 부분은 마를 수 있게 도와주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또 괜찮아지면 상처가 나오면서 이 자구가 조금씩 올라와 주겠죠. 그거를 기다려야죠. 뭐. 그래도 이렇게 해야지 다 안 보내고 요 모습은 유지할 것 같은데, 아우, 여기도 좀 안 좋은 것 같긴 해요. 여기도 조금 안 좋은 모습 보이네요. 아우, 이것도 잘라야겠네. 그 목대하고는 괜찮은데 이쪽 목대도 조금 상태가 조금 안 좋습니다. 같이 왔구나. 여기 분지를 해가 얼굴이 두 개인데 이 부분만 또 조금 잘라내 볼게요. 아무래도 이거 좀 오래 놔두면 금방 아이들이 타고 내려가면 안 좋으니까 안 좋은 부분만 잘라 가지고 자국을 올릴 수 있게 유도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지금 아깝지만 이 부분 다 잘라내는 게 훨씬 여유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잘랐어요. 안 좋은 부분을 일단 잘라내고, 여기는 제가 막 약은 잘 안 발랐지만 약은 있어요. 마데카솔도 있고 그걸 좀 발라놔 볼게요. 이렇게 잎장을 아예 많이 떼는 게 낫겠다. 이렇게 이 부분은 그래도 좀 깔끔하니까 놔두고, 뭐 손을 대다 보니까 뭐 다 그런 것 같네. 그죠? 목대 있는 쪽이. 일단 요 부분만 잘라내 봤습니다. 요거는 이제 차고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 볼게요. 되려나 모르겠다. 안 되겠네. 여기도 보니까 안쪽이 안 좋은데 요것도 이만큼 잘라야겠어요. 차라리 아까워하지 않고 자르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목대 하나씩만 살려놓고 이렇게 잘라가지고 요거는 말려야겠네요. 요거는 신데렐라는 이렇게 일단 응급조치를 했어요. 뭐 요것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많이 타고 들어가진 않았지만 타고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빨리 이렇게 조치하는 게 훨씬 나았을 것 같아서 요거 조치했고, 리틀 미시금도 마찬가지로 그냥 뽑지 않고 이렇게 중간에만 정리해 가지고 소복하게 다시 만들어 볼게요. 지금 모두들 막 너무 힘드니까 여름에 많이들 지쳐 하시더라고요. 아우, 저도 이제 지칩니다. 지쳐 날씨가. 이렇게 해가지고 두 아이 일단 손을 봤어요. 요거는 보리 내리도록 그늘에서 또 도와줘야 되겠죠. 풍성한 모습 보이도록 만들어주고, 요거는 다 신데렐라 요 아이는 좀 더 지켜볼게요. 아무래도 막 다 못 살릴 것 같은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 조금 더 지켜보고 관리를 한번 해볼게요. 다 분지를 해가 얼굴이 두 개씩 됐는데 두 개씩 된 부분이 다 그렇게 됐네요. 여기도 사실 조금 안 좋아요. 여기도 안 좋은데 이렇게 관리를 하면서 소식도 전해 보겠습니다. 이게 돌기도 조금 올라오고 약간 변이를 보였던 아이인데 이렇게 아팠네요. 이렇게 두 아이 손 보면서 너무 더우니까 지치지만 그래도 좀 더 힘을 내보자고 말씀드릴 게 이게밖에 없어요. 조금 더 힘을 내봅시다. 차광 잘 하시고요. 순간순간 이렇게 되니까 차광에 꼭 신경 쓰시기 바랄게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